SBS 플러스 강호동이 밥심에 최란 이충희 부부가 출연해 파란만장했던 연애 시절부터 30여 년간 이어온 최란의 든든한 내조를 공개했다. 16일 방송에서 연예계 대표 내조의 여왕으로 알려진 최란은 36년 동안 이어온 내조 역사를 상세히 밝히며 매일 남편 이충희를 위해 스무첩 반상을 차렸다. 내조 생활을 청산하려고 한다고 충격 고백해 MC들을 놀라게 만들었다. 연예계 대표 인고 부부로 유명하지만 처음에는 호형호제하며 친구처럼 지냈다고 밝혔다. 최란은 그때는 남편이 전혀 남자로 보이지 않아서 내 가장 친한 친구까지 소개해줬다고 말한다. 이충희는 처음부터 여자로 느꼈던 것 같다. 무의식 중에 소개팅 해준 친구랑 아내를 비교하게 되더라고 진실을 토로해 최란을 깜짝 놀라게 했다. 이후 이충희는 연애는 건너뛰고 바로 결혼하자며 프로포즈한 일화를 공개했다. 그는 사귀자 대신 같이 살자고 직진 프로포즈를 했지만 단번에 거절당했다며 불도저 사랑꾼이었던 면모를 밝혔다. 이들은 어렵게 결혼했지만 한때 불화설에 휩싸였던 적이 있었다며 그 시기를 떠올렸다. 나는 남편이 운동선수이다 보니 아이 계획을 천천히 잡으려고 했는데 불화설에 휩싸였다며 억울했던 심정을 전했다. 그리고 임신을 위해 배란 촉진제도 맞았다. 산부인과를 17군데 돌아다녔다. 남편이 결혼 후에도 훈련 때문에 숙소 생활을 했기 때문에 내가 직접 태릉 선수촌에 찾아가 감독님에게 나와 합숙할 수 있게 도와달라고 말했다고 고백했다. 이에 이충희는 결국 그때 감독님이 전지훈련을 빼주셨다고 털어놨다. 최란은 이후 쌍둥이가 왔고 막내 아들까지 태어났다. 남매를 낳자 시부모님이 명품 금장 시계는 물론 최고급 승용차도 선물해 주셨다라고 이야기했다. 이날 또 이충희는 연예계 큰손으로 유명한 최란에게 받은 이벤트를 공개했다. 이충희는 아내가 비사의 최고급 외제차를 일시불로 선물해준 것은 물론 감독 재계약이 불발되자 기죽지 말라며 현금 1억을 통장에 넣어주더라고 고백, MC들은 상상을 초월하는 스케일에 감탄을 금치 못했다.
이에 이충희는 잘린 게 아니라 재계약을 안 한 것이다라고 말했고 최란은 창단팀이 2년째 준우승까지 갔다. 그러면 잘한 것 아니냐. 왜 자른 거냐라며 발끈하기도 했다. 하지만 이들은 그동안 겪었던 금전 거래와 관련한 고충을 털어놓기도 했다. 최란은 마음이 약해 주변 사람들에게 돈을 꽤 많이 빌려줬다. 근데 한 푼도 돌려받지 못했다며 하다못해 이름만 들으면 아는 유명 연예인까지도 내 돈을 갚지 않더라. 국 사람에 질려 제주도로 이사를 갔다며 마음고생한 사연을 전했다. 또 재테크의 여왕으로 알려진 최란은 지금까지 사기당한 돈만 총 30에서 40억 원이다. 어떤 지인에게 배신당해 미국까지 날아간 적도 있다. 아래 유학 생활을 위해 미국의 지인에게 거액의 돈을 빌려줬는데 알고 보니 생활비로 다 썼더라고 충격 고백을 했다.